한게임 포커 대회에서 우승하게 된 이영호입니다. 프로게이머 때는 우승을 많이 했었는데 게임 포커로 우승을 하게 되니까 또 새롭네요. 스타도 이겨야 되는 타이밍을 되게 중요시해야 돼요. 포커도 똑같아요. 좋은 거일 때는 책을 많이 내리는 편이고요. 약한 거일 때는 오히려 제가 세게 세게 있는 것처럼 하는 편이고 반대로 하는 것 같아요. 심리적인 면을 이용해서. 운이 이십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하고 나머지는 다 실력이라고 생각해요. 실력이라는 게 확실히 존재한다는 걸 하면 할수록 알게 되는 것 같아서 어려우신 분들은 하나의 방법이 있다면 어, 또 한 게임 안에 있는 럭키랜드를 통해서 배팅하는 방법을 익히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. 리플레이 시스템을 통해서 또 제가 연습할 때도 잘하는 플레이어들의 게임하는 모습을 보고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. 처음에 배우는 겸 일단 막 쳐보는 게 중요해요. 한 게임 포커로 하면 올인이 나도 또 충전할 수 있잖아요. 그냥 편안하게 재밌게 하시면 좋겠습니다.